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약 80만 주 가까이 나왔고요. 반도체 섹터로 수급 쏠림 현상이 강하게 일어나면서 그 외 다른 기업들은 전반적으로 밀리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시장 비중의 약 70%를 차지하면서 1시간 만에 삼성전자의 23조 그리고 SK하이닉스의 약 19조 원 정도의 거래대금이 몰렸었습니다. 두 종목만으로도 4조 원이 넘는 거래대금이 쏠렸고요. 코스피 지수 등락 기여도가 무려 73%를 넘겼습니다. 이로 인해 2차전지 섹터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포스코홀딩스는 최근 열간합 연콜 선물 가격이 소폭 하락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매 현상까지 나타났죠. 하지만 실제로는 바닥권을 찍은 이후에 이거래일 연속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고 여러분들 판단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내일부터 시장의 변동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자, 특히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등 미국의 빅테크 시총에서 하루 새 1100조 원이 증발하게 되면서 글로벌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죠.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 11월에 중국과 정상회담을 앞두고 관세 리스크를 다시 꺼내들면서 시장에 부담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과거 사례를 한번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 1기 시절에도 관세 리스크가 불거질 때마다 시장은 일시적인 조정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이번에도 1기와 2기를 비교해보면 S&P 500의 움직임이 거의 복사한 듯한 움직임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25년 10월 10일 대중관세 100% 인상 언급과 2019년 5월 10일 25% 인상 언급이 시기적으로 유사한 구간에서 반복되고 있었죠. 게다가 이번에는 금리 인하까지 더해져서 시장의 하방 압력이 과거보다 약하다라는 점도 여러분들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특히 선물 포지션을 보면 내일 반도체 섹터가 가장 큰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그동안 주가가 급등한 만큼 단기 트레이더들이 붙어 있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럼 결국 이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투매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 전체에서 자금이 이탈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오히려 반도체에서 빠져나간 수급이 국내 증시 내에서 실적이 좋거나 turnaround가 예상되는 기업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 중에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HMM 인수권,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그리고 철강 가격 회복 등 다양한 호재와 이슈들이 맞물려 있고요. 증권사 리포트마다 세부 의견은 조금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는 미래가치의 turnaround가 시작됐다라고 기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단기 하락에 흔들리기보다는 오히려 다음 반등 구간에서 타점을 잡는 전략이 중요하죠. 다만 내일과 모레는 갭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할 접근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현명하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이 갭하락으로 출발을 하더라도 장 후반부에는 다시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반대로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는 종목들도 나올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2차전지 섹터, 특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L&F 같은 주요 종목들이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보고 있고요. 이거는 저만의 의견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증권사에서도 같이 공통적으로 보고 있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이유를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여러분들 선물 포지션을 보셔야 됩니다. 내일 투매 현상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외국인 중심으로 매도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금리 이슈와 미국 시장의 급락이 겹치면서 국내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외국인들의 움직임을 기관과 개인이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외국인들이 여전히 선물 포지션을 상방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비차익 거래 기준으로 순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지수 선물에서도 상방 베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외국인의 롱계약 수량은 약 18,500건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으며 일시적으로 18,700건까지 확대되었다가 다시 소폭 조정된 정도입니다. 반면에 숏 계약은 여러분들 약 1,800건 수준으로 변화가 거의 없어요. 즉 외국인들은 지수를 크게 내릴 생각이 없다라고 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을 하락시킬 의도가 있었다면 숏 계약을 늘렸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말인 즉슨 곧 투매가 나오더라도 단기 조정 후에 다시 끌어올릴 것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을 여러분들 합치면 약 750조에서 800조 원에 달하죠. 자, 우리나라 전체 시총의 4분의 1 이상입니다. 이 두 종목만으로도 외국인들이 지수를 상하로 움직이는 것이 가능한 부분인데요. 따라서 이 외국인이 여전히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면 시장 전체의 방향성은 중장기적으로 상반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관세 리스크를 언급하고 또 미국 내 셧다운 장기화와 공무원 감축 등 불안 요소들이 있긴 하지만 외국인들은 오히려 이를 매수 기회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숏 포지션도 늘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내일 장 초반 갭하락이 나오더라도 이는 단기 투매 구간일 뿐 외국인 롱 포지션의 유효성을 고려하면은 장 후반에는 반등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기관 역시도 개인 자금 규모를 감안하면 개인 수급을 거스르기 어려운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따라서 단기 흔들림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노리는 것이 여러분들 현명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관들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외국인을 따라잡기 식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내일 시장을 보시면 오전 시간대의 매도세는 오히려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개인들이 던질 때 외국인이나 기관이 그 물량을 받는다면 그 이후에는 주가가 세게 반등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유를 구체적으로 보면요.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이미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금요일부터 일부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었지만 매도 규모가 매수 비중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흔히들 외국인이 계속 매도한다라는 인식은 있지만 실제 데이터를 보기엔 다르죠. 외국인들은 3거래일 매수에서 3거래일 매도, 그리고 하루 매수, 하루 매도 이런 식으로 교차 매매를 반복하면서 가격대를 조정하고 있을 뿐 추세적인 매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관들이 풀매도를 때리고 개인들이 그 물량을 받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 덕분에 신용잔고가 줄지 않고 오히려 증가세가 보이고 있죠. 즉 개인 투자자들이 포스코홀딩스를 계속 들고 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OBV 지표, 즉 핵심 매물대에서 매도세만 멈춘다면 빠른 시일 내에 기술적 반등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이제 반도체 섹터를 보면요, 여러분들. 자, SK하이닉스가 약 7% 급등을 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일부 차익 실현을 하며 매도를 했죠. SFA 반도체는 4.5% 상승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이틀 연속 매도를 했고요. 제주 반도체도 10% 급등 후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를 했습니다. 즉, 반도체는 현재 단기 급등 이후 분배 구간에 진입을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 여러분들, 이와 동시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포스코홀딩스, 카카오, 네이버 같은 종목들에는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점이죠. 에코프로는 하락했지만 3거래일 연속 외국인 순매수 중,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금요일 조정에도 그 직전에도 이거래 연속 매수를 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대량 매수, 카카오 3거래 연속 외국인 순매수 중이며 네이버도 금요일에 외국인 매수 전환을 했죠. 즉 외국인들은 반도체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2차전지, 철강, 인터넷 섹터로 순환 매수를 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이거를 순환매 장세라고 하죠. 지금 시장은 반도체에서 2차전지, 조선, 원전, 바이오, 로봇 순으로 테마별 순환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외국인 자금이 완전히 빠져나간 게 아니라 섹터를 옮겨다니며 포지션을 재배분하고 있는 과정이죠. 그래서 여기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증권사 리포트들을 보면요, 여러분들 다소 엇갈리는 해석들은 존재합니다. 일부는 1년 새 주가가 30% 하락했다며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다른 일부는 철강과 배터리의 터널이 끝났다며 chasm을 극복하는 구간을 이제 통과 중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실적이죠.
현재 시장 컨센서스 기준으로 3분기 영업이익 약 6,200억 원이 예상되고 있으며 일부 보수적인 증권사들은 이를 하회할 것으로 보이고 있지만 철강 가격 반등과 배터리 소재 부문 매출 확대로 인해서 4분기부터 실적 개선 기대감이 매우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자면 내일 오전 개인 매도세에서 외국인 기관 매수세 전환 시 이때 반등 가능성이 크고요. 우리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교차 매매 구조에서 OBV 인정 시 단기 반등 예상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차익 실현으로 2차전지 철강, 인터넷 순환매로 자금이 이동중으로 보이고 있고 또한 3분기 실적 저점을 통과하고 4분기부터는 turnaround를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즉 내일 시장이 일시적으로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그 조정은 여러분들에게 기회 구간이 된다라는 거고요. 실적이 괜찮게 나온다고 보는 증권사들의 추정치는 약 6,800억 원, 보수적으로 잡아도 6,200억 원 수준이죠. 즉 이 구간에서 포스코홀딩스의 적정 valuation을 계산하면 현재 주가 수준이 저평가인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무구조와 현금 이력, 여기서 포스코홀딩스의 연결 반기 보고서를 보면 유동자산은 약 43조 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약 7조 원, 즉 7조 원의 현금을 직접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더해서 HMM의 상황을 보면요. HMM 시가총액 약 23조 원이죠. 그리고 현금성 자산은 약 20조 원 수준입니다. 즉 HMM은 풍부한 현금을 가지고 있지만 임시협상에서는 포스코가 절대적 우위, 갑의 위치에 있죠. 당초 시장에서는 HMM의 인수 가격을 약 7조 5,500억 원에서 8조 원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최근 HMM의 영업이익률이 80% 급감하면서 포스코 측이 이 정도 가격이면 인수 불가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결국 포스코는 6조에서 7조 원대 수준에서 가격을 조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정부 입장에서도 부산 이전과 북극락 항로 프로젝트를 고려하면 인수 주체로 포스코가 사실상 여러분 유력한 후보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HMM 인수는 시간 문제일 뿐 최종 발표 시점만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인수 후에는 포스코가 매년 운임비 약 3조 원 중 절반이 1.5조 원 가량을 절감할 수 있어 LNG 및 운송 효율성 측면에서 시너지 효과가 매우 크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실적과 valuation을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현재 실적 흐름을 보면은 1분기 때는 영업이익 약 5,800억 원, 2분기 때 영업이익 약 6,070억 원, 3분기 때 전망치는 6,200억에서 6,800억 원이죠. 그러면 마지막 4분기 전망치는 약 6,900억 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즉 보수적으로 연간 2조 4천억 원대의 영업이익이 예상된다라는 겁니다. 이를 기준으로 PER 수치 10배만 적용해도 적정 시가총액은 약 24조 원 2천억 수준이죠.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시가총액이 약 21조 원이므로 이는 PER 9배 수준, 즉 저평가 국면에 머물러 있다라는 뜻입니다.
특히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부분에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있고요. 2차전지 소재 부분에서도 직접 판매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단순 철강주가 아니라 여러분들 에너지 소재 복합 기업으로서 프리미엄을 반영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따라서 PER 9배는 너무 보수적인 평가라고 볼 수가 있고 정상적인 업사이클 반영 시에는 PER 11배에서 12배 구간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무역전쟁이 다시 불붙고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분야가 방광물 전쟁, 즉 리튬 등 핵심 광물 자원 확보 경쟁입니다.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리튬을 포함한 전략 광물 매입을 직접 지시하면서 미국이 대규모 물량을 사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여파로 일시적으로 리튬 가격이 최저점까지 떨어졌던 중국 기업들은 생산 캐파만 유지하려는 채 버티는 상황이었지만 하지만 미국이 시장 물량을 흡수하자 중국은 구조조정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자, 시장에서는 리튬 가격이 곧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후죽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구조적 이점은 무엇이냐? 이런 글로벌 변화 속에서 2차전지 소재와 HMM 인수 그리고 LNG 프로젝트 수주권을 동시에 쥐고 있는 기업이 바로 우리 포스코홀딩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기업이 PER 9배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는 건 명백한 저평가 수준이며 우리들의 전략 방향성은 이 저평가에서 저점은 기회로 보고, 그래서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가 하락은 리튬 가격 급락과 무역전쟁 우려에 대한 투매일 뿐이지 지금의 실적 최대치를 최저치를 찍었고요. 영업이익은 6,800억 원으로 개선될 전망이니까 지금의 이 황금 타이밍, 즉 골든아워라고 볼 수 있는 지금의 이 황금 시간을 우리는 빠르게 전략적인 분석과 이제 매수 타점을 설정을 해서 빠르게 들어가서 여러분들 큰 수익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은 저점 매수의 기회 구간으로 보셔야 되겠고요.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안내된 번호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실시간 수급 분석과 매수 매도 타점, 시장 대응 포인트를 문자 또는 원하시는 경우에는 카카오톡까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포스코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같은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은 이제 속도가 생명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타점을 잡고 대응할 수 있도록 곱절은 수익 벌 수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문자 보내주시고 이런 정보들 받아가 주실 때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 2008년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 백서가 공개되면서 비트코인은 무려 11,000%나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9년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가 미래다 라고 외쳤고 그때 테슬라는 15,000% 이상 상승을 했죠.
그리고 불과 몇 년 전 빌 게이츠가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이라고 해서 이 책을 내는데요. 원자력이 인류를 구할 에너지다라고 함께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원전 관련 종목들은 그때 급등을 했고요. 지금도 아직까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들은 조금만 빨리 알았으면 하는 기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 기회가 다시 찾아왔다라는 거죠. 이번 기회는 바로 정부 주도 인공지능 산업, 특히 AI 파운데이션 모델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여러분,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최근 다음과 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기술은 생성형 AI다. 그리고 그 AI를 진짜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건 바로 파운데이션 모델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실제로 엔비디아는 수천 개 기업의 AI 플랫폼을 공급 중이고 최근 한국 정부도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2025년 8월 4일 과기정통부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에 참여할 5개 핵심 기업을 발표를 했는데요. 바로 네이버 클라우드, 업스테이지, SK텔레콤, NCI, 그리고 LG경영개발원 AI연구원입니다. 이 발표는 단순한 기술 지원이 아니고요. 수십억 원대 정부 예산이 직접 투입되는 메가 프로젝트이며 이 기업들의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수혜 기업들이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번에 선정된 5개 기관은 자체 기술력도 뛰어나지만 이들이 외부 개발사나 하청 협력사들과 함께 모델을 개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즉 메인 수혜 기업뿐 아니라 데이터 labeling, AI 학습 서버, 반도체, 모델 튜닝, 클라우드 최적화 등 다양한 기업들이 연쇄적으로 수혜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그 중에서도 클라우드 AI 인프라의 핵심 기술을 가진 회사로 이미 정부 과제 시범 사업에 참여를 했으며 업스테이지, 네이버 클라우드, SKT와의 협업 가능성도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올해 상반기부터 조용히 매집을 시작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본격적인 파동 전개가 시작이 되는 구간입니다. 제가 확보한 정보에 따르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최소 200에서 300%, 많게는 1000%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한 종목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게 테마주로 묶인 것이 아니라 실제 정부 AI 프로젝트에 실무 레벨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 기술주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대장주의 자리를 선점을 했지만 아직 시세는 본격적으로 터지지 않았어요. 이제 막 움직이려는 찰나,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을 단 3개월만 보유하시면 최소 5배 수익을 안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방송이라 이 종목명을 그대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7710-3914 번호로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무료로 이 AI 대장주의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기회예요. 대형 증권사 리포트도 없는 극초기 단계의 정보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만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이 종목을 받으신 후에는 여러분들 지인에게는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두 번째, 1,800원, 2,000원 초반 매수, 목표가는 여러분들 38,000원. 하지만 11월 4일 오전까지는 여러분 매도 권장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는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셋째, 수익 실현은 절대 재매수 금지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AI 플랫폼 시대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최초의 정부 모델 프로젝트입니다. 젠슨황이 예언한 생성형 AI의 중심, 그 중심에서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진짜 대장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어요. 그런 여러분들 010-7710-3914 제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AI 대장주 하나 추가해 놓고 수익 낭낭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 주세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는 결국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 여러분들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